자, 프로젝트 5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련된 파일은 아래쪽 설명란에 링크 주소 있으니까 참조하시면 됩니다. 자, 작업 1번입니다. 카탈로그 워크시트에 1행에서 3행이 세로로 스크롤할 때 계속 보이도록 설정합니다. 자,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마우스로 스크롤을 하면은 이 1행에서 3행은 위로 다 올라갑니다. 그죠? 그때 이거를 고정을 시켜달라라는 얘기가 될 것 같은데요. 자, 요거는 우리가 1행에서 3행의 3행 마지막 그 G열 아래쪽에 있는 요 G4를 선택해 주셔야 돼요. 다른 데 선택하면 가로 세로 스크롤이 생기기 때문에 요 G4를 선택하시고 고정을 시켜 주시면 되는데, 보기 탭에 보면 여기에 창그룹에 보면은 틀 고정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틀 고정을 눌러 주시면 됩니다. 그럼 현재 선택한 요 셀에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실선이 표시가 되면서 스크롤을 하면은 1행에서 3행이 계속해서 고정된 상태에서 보이도록 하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문제에 잘 나오는 내용입니다. 작업 2번입니다. 문서 속성의 상태에 초안을 추가합니다. 모든 파일은 속성이 있는데 그 속성의 내용을 확인하는 방법은 파일 탭에 보시면 정보라는 데 있습니다. 정보의 오른쪽에 보면 속성이라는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뭐 크기, 제목 같은 게 있는데 상태는 보이지 않으면 아래쪽에 모든 속성 표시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여기에 상태라는 요 속성 텍스트가 있죠. 여기에 텍스트 추가에다가 초안이라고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입력이 끝나면 왼쪽 상단에 원 화살표를 클릭해서 원래 화면으로 돌아가 주시면 됩니다. 자, 작업 3번입니다. 판매 워크시트에서 셀 범위 A1에서 F17이 항상 인쇄되도록, 그러니까 요 범위 안에 있는 거는 무조건 인쇄되도록 해달라는 얘기네요. 그러면 범위 지정을 해줍니다. A1에서 F17까지 여기 판매 워크시트네요. 판매 워크시트. 자, 워크시트 잘 선택하시고 범위 지정하시고 요 범위만 항상 인쇄되게 하는 거는 위에 페이지 레이아웃에 보시면 페이지 설정에 인쇄 영역이라는 메뉴 있습니다. 그래서 인쇄 영역 설정 눌러주시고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파일에 가서 인쇄해 보시면 요게 항상 인쇄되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작업 4번입니다. 판매 워크시트 A4에서 A의 4에서 A의 17까지 열에 1000에서 2000 사이에 난수를 생성하여 경매 아이디를 채우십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A4셀에다가 난수를 먼저 계산을 합니다. 난수 계산하는 그 함수는 randbetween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동어 넣으시고 randbetween이라고 하는 함수를 더블 클릭합니다. 그리고 bottom이라고 하는 거는 앞에 있는 1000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1000을 입력하시고 콤마 top이라고 하는 거는 2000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2000을 넣어주시고 가로 닫고 엔터 치면 난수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1000과 2000 사이에 어떤 숫자가 나올 건지에 대해서는 알 수 없는 랜덤한 숫자들이 나오는 것이 난수가 되겠죠. 나머지 앞에는 채워주면 되겠죠. 그래서 채우기 핸들에 가서 마우스 왼쪽 버튼 누르고 17번까지 드래그 또는 더블 클릭 하셔도 됩니다. 자, randbetween이라는 난수 계산, 로또 번호 만들 때 많이 이용하기도 하는 그런 함수라고 봅니다. 기회가 되면 나중에 로또 번호 만드는 방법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5번입니다. 5번입니다. 판매 워크시트 B4셀에 B의 4셀에다가 카탈로그 워크시트에 있는 설명과 스타일을 결합하는 함수. 자, 결합하는 함수는 우리가 concate다라고 해가지고요. 결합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카탈로그에 있는 요 설명과 스타일을 두 개 다 가운데 마이너스 기호가 들어가는 요런 형식으로 만들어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판매 워크시트 B4셀에다가 동어 놓고 concate라는 요 클릭합니다. 요거는 여기에 텍스트에 연결을 시켜주는 함수다라는 연결 함수 기억해 두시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더블 클릭. 자, 일단 첫 번째 앞에 먼저 나와야 되는 거는 카탈로그 워크시트의 설명입니다. 설명. 요거 먼저 나오고 콤마 그 사이에는 마이너스 기호가 들어가야 되니까 쌍따옴표, 마이너스 기호, 쌍따옴표. 그 다음에 콤마. 이번에는 스타일입니다. 스타일. 그러면은 결합하는 함수가 완성이 되었고 가로 닫고 엔터 치면 이렇게 텍스트가 완성이 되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문제에서는 셀 B4에라고 했으니까 이거를 굳이 채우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거 굳이 채우실 필요 없고 그냥 B4에만 나오면 되는 문제니까 정확하게 그 원하는 결과가 어느 곳에 어디에 어떻게 표시를 하라고 하는지는 문제를 정확하게 잘 확인하고 문제대로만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자, 프로젝트 5번은 요게까지 하고요. 다음에 프로젝트 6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